안녕하세요. 라온제나다육생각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철화 한번 말씀드렸잖아요. 일부 말씀드렸었는데 그 일부에 이어서 오늘 2부로 영상 한번 올려드릴게요. 이 아이는 창 중에 골드라벨이라는 창이에요. 색감이 정말 골드빛으로 그리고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정말 철화가 성장세가 좋아가지고 철화를 분갈이 하실 때는 화분 사이즈를 조금 크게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. 좀 작게 딱 맞게 해줬다가는 금방 성장해가지고 화분을 또 갈아야 되거든요. 그런 수고로움이 없이 살짝 여유로운 사이즈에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으신데, 이 아이도 물론 조금 여유 있게 <laughs> 해줬는데 지금 꽉 찼죠, 화분에. 이렇게 성장세가 좋은 게 철화랍니다. 이 아이는 골드라벨 철화고요. 옆에는 보헤미안이라는 창철화예요. 이 아이도. 그래서 저렇게 조금 화분에 이제 여백이 조금 있긴 한데 저게 이제 금방 찰 거예요. 얼마 전에 분갈이한 거라서 지금 여백이 조금 있긴 한데 저 여백이 얼마나 갈지 그거는 이제 금방 찰 거라서, 아이고. 그래서 철화를 이렇게 좀 번식을 많이 시키죠. 목대를 다 잘라서 그렇게 새끼를 많이 낸답니다. 그렇게 목대 잘라서 번식하는 방법을 쓰고 있죠, 철화는. 그리고 앞에는 골드 마리아 철화. 이 아이도 제가 이 환경이 별로 안 좋아서인지 집 베란다에 있던 아이라서 색감 물듦은 없는데 단단하게 굳혀지긴 했어요. 지금 이렇게 창 쪽으로 철화를 한번 보여드리는데, 지금 제가 말간이 있잖아요. 말간도 한쪽으로는 이 아이는 지금 철화로 엮이고 있는 거라서 좀 독특한 스타일을, 입장이 독특해가지고 제가 구입했던 말간, 이 아이도 철화로 바뀌고 있고요. 다육이마다 쌩얼이 주로 이쁜 아이가 있고, 또 철화가 또 이쁜 아이가 있고, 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렇게 나뉘더라고요. 이 화이트팜은 글쎄요, 철화가 더 고급이라고 <laughs> 말씀을 드려야 될까? 좀 그렇더라고요. 이 화이트팜은 철화로 구입하시는 게 조금 값어치가, 제가 그런 <laughs> 말씀을 드리면 안 되는데 그런 식으로 조금 값이 있다고, 더 좋다고 말씀을 들었어요. 화이트팜 철화고요. 이 아이는 항상 저번에도 화이트팜이랑 너무 비슷한 얼굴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. 원종 레드핑클. 원종 레드핑클이라는 아이입니다. 이 철화도 참 예쁜 것 같아요. 기회 되시면 한번 구입해서 키워보셔도 무탈하게 그리고 예쁘게 잘 클 수 있는 철화예요. 원종 레드핑클. 그리고 미니간도리스 철화예요. 미니 간도리스는 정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아이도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너무너무 오래됐네요. 분갈이 안 한 지가. 근데 지금 색감이 이 아이 목대가 조금 지금 한쪽으로 무너져 내리는 것 같네요. <laughs> 저 아이는 조금 지금 빨리 시급하게 지금 제 손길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앞쪽으로는 너무 예쁜데 이 한쪽이 무너지는 게 보이시죠? 제가 신호를 보내고 있네요. 손을 써달라고. 그리고 이 뒤에는 춥스철화, 꼬맹이 춥스철화 지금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중이랍니다. 그리고 가성비 좋은 창 중에 론에반스가 있어요. 론에반스. 이 론에반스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 정말 가성비 좋은 창. 저렴하면서 예쁘고 그게 가성비 좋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. 그래야 이 론에반스라는 창이에요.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. 여기 키핑장인데도 저희 키핑장이 조금 사장님이 금 다육이들을 조금 많이 키우셔가지고 온도를 조금 높게 하는 <laughs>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아이들 물듦이 조금 적은데 이 아이는 그래도 그 와중에도 물듦이 이렇게 예쁘게 생겼답니다. 론에반스. 이 아이도 창 중에는 기본 창 중에 하나예요. 론에반스도 한번 키워보세요. 그리고 여기 뒤쪽에 먼로철화. 요즘 먼로철화 정말 핫하죠. 먼로철화 있고요. 멀로하고 성형하고는 얼굴이 정말 비슷해요. 근데 같은 부모 중에 하나가 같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죠. 성형과 먼로. 이 아이는 이렇게 쌩얼하고 철화하고 같이 있어서 너무 예쁘죠. 고급스러워요. 이렇게 묵을수록. 멀로가 조금 그렇죠. 먼로 철화였습니다. 이 아이 독특하죠.
저는 독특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가지고 있는 다육이 중에 좀 고사홍하고도 비슷한 얼굴을 하고 있는데 고사홍보다는 훨씬 잎장들이 길어요. 이 아이는 청정모란이라는 아이예요. 청정모란. 청정모란. 이 아이도 키우기 쉽고 이렇게 물듦이 좀 독특하다고 해야 될까요? 이 아이도 핏줄처럼 그렇게 물이 드는데 전체적인 색깔이 노란빛을 띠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의 매력도 뿜뿜한답니다. 제가 좋아하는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. 저도 고사홍을 좋아하는데 고사홍하고 또 다른 매력을 품고 있는 청정모란이라는 아이였어요. 제가 정말 철화가 많죠. 철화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요. <laughs> 이렇게 찍다 보니까 철화가 많다는 걸 알겠어요. 이 아이는 레드클라우스 철화예요. 레드클라우스 생얼은 이런데 진짜 검붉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. 이 아이도 정말 지금 성장하고 있어가지고 초록한 잎장이 있긴 한데 이렇게 검붉은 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. 이 아이하고 또 조금 비슷하게, 아니면 거꾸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비슷하게 이 잎장이 파피스로즈라는 아이가 있어요. 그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아이는 조금 검붉게 물이 드는데 파피스로즈는 정말 예쁜 빨강으로 물이 든답니다. 그쵸? 이 아이는 예쁘게 빨갛죠? 파피스로즈라는 아이예요. 파피스로즈 철화. 약간 털이 있어요. 이렇게 살짝 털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잎장이 맨질한 스타일은 아니고 약간 털감이 있는데 그 털감이 있는 아이들이 유달리 빨갛게 물이 들거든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이렇게 진짜 새빨갛게 물이 드는 파피스로즈 철화랍니다. 정말 사랑스럽고 이 철화에 대한 매력은 정말 성장세인 것 같아요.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려도 성장세가 너무 좋아서 그 키우는 맛이 있어요. 이 아이는 환엽송록 철화인데 정말 제가 관리를 또 못해줘서 이렇게 공기뿌리가 아주 심하게 나와 있네요.
이 환엽송록도 정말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 중에 하나죠. 환엽송록. 그리고 또 하나 백봉금 철화랍니다. 아, 진짜 이 아이도 묵을수록 너무 사랑스러워요. 제가 백봉금 철화는 어디에서도 보지 못했는데 이 잎장 하나하나 이렇게 금기 있는 거 보이시죠? 이게 물들면서 핑크빛, 노란빛, 빨간빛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감으로 색감이 오묘해요. 백봉금. 백봉하고 전혀 닮지 않았는데 이름이 백봉금이에요. 네, 백봉하고 어딘가는 다 닮았으니까 이름이 그렇겠죠? 이 아이는 백봉금이고 아까 보여드렸던 그 멀로하고 또 다르게 이 아이는 성형이에요. 성형하고 멀로하고 차이는 이렇게 물듦이 조금 다르긴 해요. 멀로는 살짝 오렌지빛으로 그렇게 색감이 든다고 하면 멀로보다 이렇게 분이 더 발리고 성형이 멀로는 좀 여성스럽고 좀 사랑스럽게 생겼다면 성형은 좀 고급스럽게 생겼다고 해야 될까요? 제 느낌이에요. 제 느낌으로는 그렇답니다. 이 철화에 대한 매력은 두고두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성장세. <laughs> 성장세가 진짜 눈에 띄게 보여서 내가 잘 키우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다육이에 소질이 있네 <laughs> 그렇게 성취감이 높아요. 철화를 키우면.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취감도 높이면서 다육이에 대한 사랑을 조금 확인해 보시려면 철화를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이렇게 오늘도 철화 2부 영상으로 해서 인사드렸습니다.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